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블D 남직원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워치 4와 갤럭시 워치4 클래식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기능적인 비교가 아니라 철저히 오늘은 외관적인 비교와 같은 스트랩을 착용했을 때 어떤 차이가 나는지 외관 위주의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wear I won't forget this, why do I regret this? In my mind reckless, thoughts are feeling endless. Sitting up, I'm breathless.
네, 여러분, 일단은 먼저 이 워치 기기의 모양부터 보실까요? 보시면 갤럭시 워치4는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광이 나는 제품은 아니에요. 무광 제품입니다. 반면에 갤럭시 워치4 클래식은, 줄여서 워치4 클래식이라 하겠습니다. 워치4 클래식은 스테인레스 제품으로 이렇게 광이 나죠. 그리고 가장 큰 차이는 물리 베젤이 있다는 겁니다. 워치4에는 물리 베젤이 아니라 이렇게 터치 베젤이 있습니다. 이렇게 베젤 링이 있는 걸 되게 부러워하시는 유저분들이 계신데, 그럴 때는 걱정하실 필요 없이 갤럭시 워치4 전용 베젤 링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갤럭시 워치4에 이 베젤 링을 부착하시는 거는 그냥 외관상 보기 좋은 줄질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다만 이렇게 터치식 베젤 사용이 힘들어져요. 그래도 이렇게 베젤이 있으면 더 시계 같고 줄질할 맛 나고 시계 찰 맛이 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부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비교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으니까요. 네, 일단은 같은 스트랩을 착용했을 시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이 프리미엄 메탈 스트랩부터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같은 스트랩을 한번 착용해 봤습니다. 워치4 클래식은 물리 베젤 링이 있어서 아무래도 갤럭시 워치 4보다는 제 생각에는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물리 베젤이 아니라 터치 베젤이 위치한 곳이 이렇게 검은색 테두리로 있기 때문에 아마 외관상 보기에는 이 테두리가 보이지 않고 베젤이 보이는 이 갤럭시 워치4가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건 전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네. 그리고 한번 착용샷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착용을 해봤는데요. 비교 한번 해볼게요.
Swear I won't forget this, why do I regret this? In my mind reckless, thoughts are feeling endless. Sitting up, I'm breathless, anxiety's infectious.
일단은 다른 스트랩도 한번 비교해보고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wear I won't forget this, why do I regret this? In my mind reckless, thoughts are feeling endless. Sitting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일단은 둘 다 가죽 스트랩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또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은 뭔가 갤럭시 워치4 클래식이 조금 더 남성적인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반면에 갤럭시 워치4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랄까요? 모든 옷에 더 잘 어울릴 것 같고, 스트랩도 가죽 스트랩뿐만 아니라 실리콘이나 가벼운 차림이던 무거운 차림이던 그냥 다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비교해볼 스트랩은 밀레니즈 루프인데요. 밀레니즈 루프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wear I won't forget this, why do I regret this? In my mind reckless, thoughts are feeling endless. Sitting up, I'm breathless, anxiety's infectious. I feel so defenseless, betrayed and embarrassed. I hate being open, I hate being.
워치4가 캐주얼하고 뭔가 어디에든 잘 어울리고 그렇게 무겁지 않은 느낌이기 때문에 저는 요번에 워치4에 한 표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면에 워치4 클래식은 아니요, 워치4 클래식도 굉장히 어울립니다. 워치4 클래식의 이 묵직함과 디자인과는 또 스트랩은 또 캐주얼하기 때문에 워치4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그래도 워치4 클래식에도 굉장히 이쁩니다. 네, 여러분, 요번에는 스퀘어 솔로 루프를 가져왔는데요. 굉장히 캐주얼한 워치죠. 보시면은 워치4 클래식도 굉장히 좋지만 워치4가 캐주얼한 거에서는 역시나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둘 다 비교해봤는데요. 두 시계 다 정말 매력있는 워치인 것 같습니다. 다 장단점이 다르고 어떤 게 좋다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워치 관련해서 스트랩이나 베젤링이나 액정 보호 필름이나 등등 필요하신 거는 저희 더블디에서 믿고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